이찬원은 매번 라이브 스트리밍에 나타나거나 단 한 번에 지은 커버로 트로트 음악계를 놀라게 만들며 트로트 팬들의 경탄과 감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의 감정이 풍부하고 뛰어난 퍼포먼스 능력은 단순히 현대의 곡을 새롭게 해석하는 데 그치지 않고 고전 작품, 심지어 10년 전에 발표된 곡들까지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립니다. 그의 음악은 관객들의 주목뿐 아니라 음악 차트에도 예상치 못한 큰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가장 특별한 점은 이찬원의 트로트 원로 아티스트들에 대한 영향력입니다. 트로트의 거장 중 한 명인 나무하는 이찬원이 자신의 곡들을 새롭게 해석하고 다양한 버전을 선보이며 그의 작품들이 현대 청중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준 데 대해 놀라움과 감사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이찬원은 나무하의 곡들을 뛰어난 능력으로 소화하며 선배 아티스트의 탁월한 작품들을 음악 차트 상위권으로 이끌었습니다. 나무하는 이찬원을 가장 사랑하는 후배로 인정하며 그를 트로트 음악계의 희귀한 천재라고 특별히 칭찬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새로운 얼굴이 아니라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에 새로운 생명과 활력을 불어넣어 성공적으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 열정적인 행동력, 창의성이 결합되어 트로트 음악을 다시 유행으로 이끌며 많은 관객들의 주목을 끌어들였습니다. 놀라운 점은 음악 분야뿐만 아니라 텔레비전 무대에서도 뛰어난 연기력과 의사소통 능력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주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음악적 성공뿐만 아니라 패션 감각과 개성적인 퍼포먼스로 강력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트로트 음악을 젊은 세대와 가깝게 가져가며 이 전통적인 음악 장르의 미래에 더 강력한 회복과 발전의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어느 날 이찬원은 특별한 프로젝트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트로트 음악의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새로운 앨범을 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앨범은 단순히 음악적 실험을 넘어 트로트의 역사를 다시 쓰고자 하는 그의 야심을 반영한 작품이었습니다. 그는 고전적인 트로트 명곡들을 현대적인 편곡으로 재탄생시키는 동시에 자신만의 창작곡도 포함하여 앨범을 다채롭게 구성했습니다. 앨범 제작 과정에서 그는 다양한 음악가들과 협업을 진행했습니다. 젊은 프로듀서들부터 전통적인 트로트 작곡가들까지 다양한 음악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이찬원의 비전을 현실로 만들어갔습니다. 이찬원은 매일 새벽까지 스튜디오에서 작업하며 끊임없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고민하고 실험했습니다.